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지난 하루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주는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듣고 순종해야 할 진리의 말씀입니다. 좋은 정보를 듣는 마음으로 성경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듣고 무엇을 순종해야 하는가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무엇을 순종해야 하는지 깨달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듣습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어 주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가라 말씀하시면 가고 멈추라고 말씀하시면 멈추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5장 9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질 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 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곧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화가 있는 자는 우상을 열렬히 숭배하거나 큰 죄악을 저지른 자들이 아닙니다. 9절을 보시면 질그릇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고 10절을 보시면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두 가지 비유는 모두 권리와 권한에 대한 말씀인데요. 토기장이는 진흙을 자신의 뜻대로 지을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왜 나를 이렇게 지었느냐고 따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부모님도 자식에 대한 권위와 권한이 있습니다. 오늘날은 부모님의 권위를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는데요. 부모님은 하나님과 함께 경외의 대상으로 인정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부모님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순종적인 자세이어야 합니다. 잘못된 권위에 대해서는 때론 거부하고 저항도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주신 선한 권위 아래에서는 저항이 아닌 순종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권위를 가지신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 뜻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창조주의 뜻을 바꾸어 달라고 하거나 그 뜻에 대해서 불평, 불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그 뜻에 대한 기도이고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진흙인 우리가 토기장이이신 하나님의 뜻에 대해 거부와 거절하는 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권위자이신 창조주의 뜻에 대한 거부와 거절은 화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올바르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일반적으로 다른 종교에서 드리는 기도를 보면 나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의 뜻과 나의 뜻이 다르다면 신의 뜻을 바꾸어 달라고 간절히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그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그 뜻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화의 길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철회를 요청하며 내 뜻을 하나님의 뜻보다 우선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복의 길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우선하며 그분의 뜻에 순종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가장 먼저 구하시고 나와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뜻을 구하십시오. 더 나아가 나와 그분의 뜻이 다를 때에도 내 뜻보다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절을 보시면 너희가 장래의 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고 말씀하십니다. 명령은 누가 누구에게 해야 합니까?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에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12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실 때 명령으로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의 결과는 아름다운 보기 좋은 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명령을 듣고 순종함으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반대로 하나님께 명령하는 자세를 취하였습니다. 왜 이들은 하나님께 명령을 하려고 하였을까요? 자신들이 볼 때 하나님의 뜻에는 뭔가 문제가 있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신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닌 바사왕 고레스를 세우시고 그에게 기름 부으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부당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명령을 하여 그 뜻을 철회해 달라는 것입니다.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다고 밝히 가르쳐 주셨을 때 이를 반대하며 예수님께 항의하고 십자가의 길로 가지 말라고 명령하였듯이 이들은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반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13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공의로 그를 일으킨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9절 하반절을 보시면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의 그리고 정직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뜻은 잘못된 적이 없고 그분의 뜻은 철회할 문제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로 이를 계획하시고 그 모든 것을 의롭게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를 일으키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들을 다시 회복하고 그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놓아주시기 위하여 고레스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만방에 알리고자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끝까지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이 있게 됩니다. 이들은 16절 말씀과 같이 우상을 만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상은 내 뜻을 잘 들어주는 존재를 가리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들어주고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어준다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은 어떻게 됩니까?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성도님이 저에게 이러한 고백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데 감사드리는 것이 나의 기도와 바람에 거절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니 자신이 과거에 구한 기도, 바램들은 굉장히 문제가 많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응답이 되었으면 어쩔 뻔했나 하시면서 거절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우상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원한다고 해도 아닌 것은 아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상이 아니시기에 거절도 하시고 거부하시기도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명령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사랑과 용서 그리고 겸손의 화신이 되라는 명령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이러한 명령에 굴복하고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5절을 보시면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구원자라 고백하며 스스로 숨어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을 숨어 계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이는 보이지 않는 존재라는 뜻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뜻을 다 알 수 없는 크고 놀라우시며 지혜로운 존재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한계적인 존재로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뜻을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숨어 계신다는 것은 우리가 다 볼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크고 지혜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음성가 중에 소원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소원이 있는데요. 이 찬양은 우리가 가져야 할 진정한 소원에 대해서 알려주고 노래하는 찬양입니다. 그 소원은 이러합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 좁은 길이어도 그 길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인생을 통해 나의 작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크심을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을 소원이라 고백하는 것입니다. 참 좋은 소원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소원이 아닌 자신의 욕망의 소원, 자신의 뜻으로만 가득한 소원을 구하였습니다. 그래서 토기장이이신 하나님께 진흙이 명령을 하고 요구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뜻과 명령은 우리의 복과 생명이 됩니다. 그분의 이러한 모든 뜻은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고 다 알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18절 하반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숨쉬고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거주할 수 있도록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살 수 있는 이 세상의 모습만 보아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생각하시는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살 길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며 복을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뜻을 다 알 수도 헤아릴 수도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참 좋은 소원을 한번 가져봅시다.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도 헤아릴 수도 없지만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구하는 소원. 하나님의 뜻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셨을 때 힘들지만 그래도 아멘 하고 들어갈 수 있는 소원. 내가 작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소원. 이러한 소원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복과 화의 길을 올바르게 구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의 길은 하나님의 창조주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데 나와의 뜻과 다를 때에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그러면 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거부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꾸어 달라 철회를 요청 또는 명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분은 우리를 살게 하시고 거주하게 하시며 생명을 얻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고 그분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를 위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흙인 우리가 토기장이이신 하나님께 명령하거나 뜻을 거부하거나 철회를 요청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께서 겟세마네에서 드린 기도와 같이 우리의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러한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